자, 유닛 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접두사 en 먼저 보죠. 접두사 en은 make의 뜻입니다. 뭐 하게 만들다라는 뜻인데요. Enlarge 하면 크게 만들다. Enrich 하면 부유하게 만들다. Endanger 하면 위험하게 만들다. 엔티가 사람을 나타낼 때 보통 형용사 접미사로 많이 쓰이는데 명사 접미사로 사람을 나타낼 때가 있습니다. Opponent 하면 반대자, respondent 하면 응답자, resident 하면 거주자, 또는 우리가 병원에 레지던트 있죠. 그 전문의 수련의를 resident라고 하기도 하죠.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Enforce. Enforce rules, 규칙을 enforce하다. Force가 힘이죠. en은 접두사로 make 뜻이었죠. 힘으로 몸을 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힘으로 막 강하게 집행시킵니다. 저 규칙을 집행하다. 규칙을 강요하다. 그래서 강요하다, 집행하다. Enforce, enforce, enforce. 그 다음 spill. Spill coffee. 커피를 spill하다. 쓱 필통을 엎지르다. Spill, 쓱 필통을 엎지르다. Spill coffee. Spill, spill. 그 다음 split. Split time. 시간을 split하다. Split, split, 뿔을, 뿔을 해서 split을 솥불을 연결하면 솥불을 딱 쪼개는 거죠. 소의 뿔을 쪼개다. 그래서 split, 뿔을, 솥불을 쪼개다. 시간을 쪼개다. Split time. 쪼개다. 나누다 뜻이죠. 나누다. 쪼개다, 나누다. Split, split. 그 다음 spin. A top spin. Top이 팽이라는 뜻이 있죠. 팽이의 spin. 공이 스핀 먹으면 회전하죠. 이 말은 많이 쓰죠. 그래서 spin이 회전이라는 명사도 쓰이고 동사로는 회전하다. Spin, spin. 그 다음 trait. Psychological trait. 심리적인 trait. 추레할 때 추레, 추레, 추레한 것이 그것의 특징. 추레하다 말은 뭐죠? 좀 없어 보이는 거 있죠. 그래서 뭐 굳이 음, 따지면 초라한 이거와 약간 비슷한 의미, 초라한, 꾀죄죄하고 그래서 추레한 옷차림 이런 말로 많이 씁니다. 추레한 옷차림, 뭔가 단정하지 못하고 없어 보이는 옷차림. Psychological trait, 심리적인 특징이죠. 추레한 것이 그것의 특징, 심리적인 특징. Trait, trait. 그 다음 mine. A gold mine, 금 mine. Mine이 나의 것은 알죠? 광산은 나의 것이야 하면서 mine 소리칩니다. Mine이 바로 광산이라는 뜻이죠. 금광산. 광산 정도는 여러분 하나씩 갖고 있죠? 그죠? Mine, a gold mine, 금광산입니다. Mine, mine. 그 다음 receipt.
Receipt, reprint 재발급하다. 무엇을? 자, receipt 다시 시트지로 영수증을 재발급하다. 그래서 다시 시트지로 영수증을, 영수증이라는 뜻이네요. Receipt 영수증, reprint receipt 영수증을 재발급하다. Receipt, receipt. 그다음 reception, reception. The reception staff 받아들이는, receive가 받아들이다니까 명사주면서 붙었죠. 받아들이는 곳, 이게 바로 접수처죠. The reception staff 접수처 직원들. Reception, reception. 두 번째 reception입니다. 그냥 외래어로 reception이라고 그냥 쓰기도 하고요. A wedding reception 하면 결혼 reception. 환영하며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결혼 환영회, 결혼 축하회, 축하하기 위한 모임 이런 거죠. 그 우리가 결혼 피로연이라고 부르죠. 그 피로연이 reception 그대로입니다. 또는 그냥 reception 외래어를 쓰기도 하고요. Wedding reception, 결혼 환영회 축하의 피로연. Reception, reception. 다음에 recipient. Recipient. Welfare, 복지죠. Receive 받다에서 ent 사람이 붙었습니다. 받는 사람이죠. 복지 혜택을, welfare는 복지입니다. 복지 혜택을 받는 사람을 welfare recipient, recipient. 받는 사람, 수령자죠. 받는 사람. Recipient, recipient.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